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 편 시작하겠습니다. 복순티비 언니가 좀 도와주실까요?
근데 이, 이 편을 이렇게 바로 하는 게 맞아요?
네, 당연하죠. 전 기운이 넘치니까요.
균이 아니라 활발하게 힘이 넘치는 거겠지. 근데 이거 사람들한테 안 보여주고 하면 돼?
네, 이따가 천천히 그려줄 거예요. 보여줄 거예요.
그리는 모습 마저 보여주는 거 아니야?
아, 그러니까 다 보여줄 거예요.
지금은 안 보여주고 있잖아요.
그러니까 이따가 보여준다고 다 그리냐고.
그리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구독자.
여러분, 그쵸?
근데 보여주는 모습을 또 보여줘야지
네?
구독자 수가 더 잘 올라.
아, 그래요?
아, 내가 찍어줄게요.
아, 감사합니다. 아,
여러분, 우리가 편집을 못해가지고요. 죄송합니다. 나나라 나나라.
어, 너무 뜬금없이 그린다고요? 어, 네, 맞습니다. 여러분의 정답.
여러분, 정답은 여기.
빨간색인가 이게? 빨간색인가? 아, 핑크잖아. 빨간색 없어.
핑크로 해. 핑크가 곧 빨강이야.
아, 그래요? 핑크 빨강이 없구나.
빨강은 연, 빨강, 빨강이 연한 색이 핑크잖아요.
아, 이거 잘 안 나와.
자, 여기 빨강.
어, 그래? 빨강 아니라 보라잖아.
뭔 소리야. 잠깐만요. 저 세워두고 갈게요. 보라긴 뭐가 보라야.
에이,
빨강이네.
빨강 아니라 갈색이잖아.
아유. 자, 여기.
어, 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내가 편집 다 해줄게.
아, 편집을요?
찍어.
편집 안 해줘도 되는데. 편집하기 싫어요. 편집하면서 안 예쁘게 나와.
네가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한다고.
알아요. 저 편집 안 할 거예요. 편집 안 하기로 했어요.
그러면 어떻게 외우냐고요. 그 채널 이름을.
싫어요. 일단은 싫습니다. 자, 봐봐요, 여러분.
그래요. 너 구독자 수 몇 명이야?
구독자 수 십오, 십구, 십구, 십구. 봐봐요, 여러분.
네, 공부 복생티비는 사십팔 명입니다.
와, 그렇게 많아요?
별로 안 많아요. 제가 아는 친구는 한 백 얼마일걸요?
정말요?
저기요. 쟤요.
아, 그래요? 어, 여러분. 저도 봐봐요, 얘가 됐습니다.
귤모자 쓴 거 말고.
자, 봐봐요. 이쪽으로 와서 방 뛰고, 땅, 빵 뛰어서, 빵, 빵 뛰어서 이쪽으로 나와서
근데 있잖아요.
네.
다른 사람들 보이게 좀 이렇게 돌, 돌려서 하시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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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요.
거꾸로 해야죠. 어휴.
예. 잠시만요. 제가 이를 거꾸로 못 써갖고. 삼도 못 써요.
삼은 거꾸로 뒤집어진 삼을 쓰면 되잖아요.
아, 그러게 말이에요. 저 바보같이 못 써.
그냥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.
아, 뭐 그래서 어쩌라고요. 할 수가 없는데.
Oh my god, right?
네, 엄마의 카 사이즈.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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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걸로야 예쁘게 나오겠죠?
삼월 다시 시작.
네? 끊어?